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울산대학교 전공멘토단 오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은 울산대학교 글로벌 인문학부에 재학을 하고 있지만 고등학생 때는 항공승무원이라는 꿈을 가지고 있었어서 항공과 준비를 했었어요. 그래서 1년 반 동안 이렇게 항공과 준비 과정을 겪으면서 일주일에 7일 하루에 한 두세 시간씩은 늘 면접관의 역할도 하고 면접자의 역할도 하면서 수백 번, 수천 번 면접을 봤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면접을 거의 통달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런 목소리, 말하는 방법, 상황에 맞춰서 대화하는 방법 등을 저도 배웠고, 그리고 친구들한테 가르쳐 줄 수도 있는 스피치 지도사 1급 자격증을 취득을 했고, 서비스 강사 1급은 실습 과정을 통해서 함께 취득을 했었습니다. 그 후에는 이제 울산대학교 글로벌 인문학부를 면접 전형으로 지원을 했고요. 결과는 당연히 최초합이었고, 그리고 어떻게 잘 받아서 우수 장학생으로 입학을 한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면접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우리는 왜 면접을 준비해야 할까요? 밑에 적었는데 우리가 오해를 하고 있는 게 있어요. 면접을 되게 여러분들도 본 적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되게 보면 아, 되게 면접을 잘 본다. 나는 약간 아무것도 지금 준비된 게 없고 말을 되게 못한 것 같은데 저 친구는 되게 뭔가 경험도 엄청 많이 한 것 같고 나보다 되게 잘한 것 같고 막 이런 주눅 들고 하잖아요. 근데 그 친구가 엄청 특별하게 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그 사람이 날 때부터 면접을 잘하는 사람으로 난 게 아니고 면접을 잘하는 특별한 사람인 게 아니고 그 친구가 이미 준비를 해와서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면접은 특별한 사람만이 잘하는 것이 아니라 준비한 사람은 누구나 잘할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어떻게 준비를 하면 되는지 준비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해봐야겠죠. 그럼 면접은 무엇을 평가할까요? 무엇을 평가할까요? 여기 밑에 적어놨는데 말보다 먼저 보이는 것이 사람의 태도입니다. 네, 면접은 태도를 평가하는데요. 그럼 왜 면접에서 태도가 중요할까요? 그럼 이 얘기를 하려면 제가 앞에 여기 제 항공과 준비했을 때 사진인데 이때 제가 예비승무원 대회라는 거를 나갔었거든요. 이게 대학교에서 하는 예비승무원 대회인데 여러분들은 곧 있으면 2대1 또는 3대1로 작은 방에 들어가서 개인적으로 면접을 보겠지만 저는 이 대회에 나갔을 때는 큰 대강당에서 무대에서 10명씩 올라가고 그 밑에 이제 면접관 교수님들이 18명에서 10분 정도 계시고 그리고 그 뒤에는 관객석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처럼 이렇게 다 모두가 제가 면접을 보는 거를 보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 상황에서 면접관 분들과 제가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마이크로 모두가 보는 앞에서 대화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그러면 이제 다들 보고 있겠죠. 근데 이제 본선 진출자, 합격자 명단이 나오는데 제 이름은 오도영인데 합격자를 부르는데 오도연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약간 아, 나 같은데? 내가 아닐 수도 있잖아. 도연이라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너무 헷갈려서 가서 진행하시는 분한테 여쭤봤어요. 제 이름이 오도영인데 혹시 제가 합격한 게 맞을까요? 제가 올라가도 되는 게 맞을까요? 했는데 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떨어졌구나 하고 그러면 그냥 이제 다른 사람들 하는 거 봐야겠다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저희 조가 올라가기 거의 0.1초 전에 갑자기 오도영 학생이 맞다고 올라오라고 하는 거죠. 급하게. 그러면 이제 제가 딱 갔는데 거기 진행하시는 선배님들, 재학생분들께서 저한테 막 사과를 하셨어요. 아, 너무 미안하다. 막 이게 준비하는 시간도 다른 친구들은 다 본선을 합격했으니까 본선을 준비를 했을 텐데 저는 준비하는 시간이 없었잖아요. 막 그래서 아, 너무 미안하다. 막 하면서 엄청 사과를 하시는데 그 사과를 하시는 것도 교수님들 그리고 다른 친구들도 다 보고 있는 상황이었던 거죠. 근데 제가 거기서 그 재학생분들한테 아니, 저 준비할 시간도 없었는데 저 그러면 제가 저 다른 친구들보다 못하면 어떡하실 거냐, 책임지실 거냐 이렇게 하거나 또는 아, 네, 뭐 이런 식으로 했으면 조금 안 좋게 보였겠죠? 어쨌든 저를 평가하시는 분들이 저를 보고 있는 거니까. 그래서 제가 엄청 빵글빵글 웃으면서 아, 저 너무 이 면접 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기회 주셔서 감사하다, 이렇게라도 올라갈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 하면서 올라갔었거든요. 그래서 그 후에 이렇게 수상을 한 다음에 시상식이 다 끝나고 교수님 한 분이 올라오셔서 이제 친구들한테 마무리 멘트를 하시는데 제 이야기를 콕 집어서 하시면서 아, 이렇게 다 이제 면접하시는 분들이 보고 있는 상황에서 면접자로서의 태도를 늘 잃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날 딱 깨달은 게, 아, 면접을 보는 날, 여러분도 오늘 면접을 보는 날이죠? 오늘 다들 잘, 잘 생각해봐요. 내가 집 밖을 나가는 그 발 하나 내디딜 때부터 내가 어떤 태도였는지, 여기 와서 뭐 비속어를 쓰거나 한 적은 없는지, 이렇게 하루 그냥 제가 꼭 얘기하고 싶은 건 그 면접을 보는 하루만큼은 정말 내 태도를 신경 썼으면 좋겠고 내 자세를 신경 썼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건 체크리스트인데요. 여러분들 오늘 면접을 볼 거잖아요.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뭐 다양한 면접을 볼 텐데 이 체크리스트는 이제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기보다는 혹시 필요한 친구들이 있으면 찍어가서 혹시 중요한 면접이 있거나 했을 때 했으면 좋겠는데 여러분들이 핸드폰이 없죠.
공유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공유를 해주십사 제가 요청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답변의 내용을 잘 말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제가 여러분들이 지원하신 거를 이제 여기 앞에 다들 한 장씩 자기 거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저도 다 읽어봤거든요. 근데 우리가 답변을 이제 어떻게 적을지 고민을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챗GPT 쓰는 거 저도 알아요. 저도 면접 볼 때 챗GPT 써요. 근데 챗GPT한테 다 맡기면 안 돼요. 면접은 챗GPT가 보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 챗GPT한테 도움을 받아야겠죠. 도움을 받으려면 내가 기본 구성 틀을 알아야 돼요. 그러면 여기 스타 기법이라고 답변을 쓰는 기본 구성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요거를 꼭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렇게 보면 다들 안 와닿겠죠? 이 구성이 얼마나 야무진 구성인지. 그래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제가 앞으로 얘기를 할 건데 어떤 사람의 이야기를 더 듣고 싶을지 여러분들이 한번 듣고 판단을 해봐요. 면접관이 질문을 했습니다. 빨간색 면접관이 이제 빨간색 친구가 대답을 하는 버전부터 할게요. 면접관이 무슨 질문을 했어요. 근데 고민이 돼. 아, 면접관님, 제가 많이 긴장이 되어서 그런데 잠시 생각하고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하면 거기서 아니요 라고 하는 면접관 진짜 한 명도 없어요. 그러니까 꼭 자기가 생각이 안 날 때는 아 하거나 가만히 막 눈을 감거나 막 그러지 말고 꼭 저렇게 얘기를 해요. 나한테 시간을 달라고. 그러면 이렇게 기다려주시거든요. 그 후에 1학기 때 제가 열심히 공부했던 과목인 수학에서 성적이 낮게 나와서 자신감이 매우 떨어졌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성적을 꼭 올려보고자 목표를 세웠습니다. 틀린 문제 노트를 만들고 모르는 부분은 수업이 끝난 직후 바로 선생님께 질문하며 복습 중심 공부를 했습니다. 그 결과 다음 시험에서 점수가 크게 올라 노력의 가치를 느꼈고 스스로 세운 목표를 실행하고 성취했다는 것이 가장 보람 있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 빨간색 친구가 있어요. 그 다음에 하얀색 친구 버전으로 하겠습니다. 면접관이 질문을 했어요. 모르겠어. 잠시만요. 제가 학교에서 친구와 다툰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같이 다니던 무리 친구들이 저를 약간 은따를 했었는데, 근데 시간이 해결해 줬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될까요? 안 되겠죠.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답변을 구성하는 기본 요소를 꼭 알아야 되고 내가 어떤 얘기를 할지도 여러분 머릿속에서 정리가 잘 되니까 그 구성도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질문이 뭔지를 일부러 안 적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좋은 답변, 그러니까 잘 들리는 답변, 면접관들한테 답변은 답변만 들었을 때 질문이 유추가 가능해야 돼요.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빨간색 친구가 하는 답변을 봤을 때 어떤 얘기인 것 같아요? 뭐 학교에서 힘들었던 거를 극복했던 경험이라든지 그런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도 혹시나 답변을 쓰거나 준비할 일이 있으면 이제 질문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질문지를 보고 쓸 거지만 이 질문지를 보지 않고 내가 답변만 해도 듣는 사람이 질문이 뭐였는지 유추할 수 있도록 적었으면 좋겠다는 말을 꼭 드리고 싶었고요. 그러면 결국 면접은 무엇일까요? 이게 앞에 했던 내용들을 다 정리를 하는 걸 텐데 여러분들이 면접을 가면 이렇게 오늘도 아마 내 앞에 친구 되게 잘한 것 같고 앞에 면접 분위기 너무 좋았던 것 같은데 나는 그 정도 역할은 되지 않을 것 같고 그 정도 역량이 되지 않을 것 같고 막 이렇게 걱정이 엄청 많이 될 거예요. 근데 사람마다 경험은 늘 달라요. 다른 경험을 다들 가지고 있거든요. 그게 틀린 경험인 것도 아니고 모자란 것도 아니고 하지만 우리는 면접을 봐서 붙어야겠죠. 그러려면 늘 그냥 나 자신이 면접에서 뭘 보여줄 수 있는지를 준비를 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면접을 나를 포장하는 시간 말고 나를 잘 전달하는 시간으로 생각을 했으면 좋겠고, 준비된 사람, 준비된 진심은 반드시 합격의 길로 전달이 될 겁니다. 이렇게. 네, 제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의 도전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